아유, 안녕하세요.
아, 네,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세, 세상에 이런 일이 나왔던 박종호.
네, 맞습니다. 제가 박종호입니다.
어, 종호 씨 그동안 어떻게 지내셨어요?
제가 이 촬영했던 게 팔 년 전인데 그 사이에 이제 뭐 군대도 갔다 오고 또 외국도 갔다 오고 하면서 지금은 이제 뱀은 키우고 있지는 않습니다.
네. 아, 그래요?
제가 뱀은 키우고 있지는 않고 지금은 도마뱀을 키우고 있는데 이 도마뱀도 한 일 년 정도 됐어요.
네.
제가 한 오 년, 육 년 정도를 군대 가면서 파충류를 접고 아무것도 키우지도 않다가 한 일 년 전쯤에 다시 파충류를 시작하게 됐습니다.
음. 네. 네.
그래서 이제 여기는 도마뱀들을 이렇게 키우고 있는 공간이 됐고, 어, 지금 키우는 애들이 crested gecko라는 애들인데 다 온순해요.
오.
물지도 않고 딱히 이렇게 빠르지도 않고.
오. 이게 가장 온순한 친구인가요?
사실 얘만 그런 게 아니라 여기 있는 애들이 다 그런데, 그러다 보니까 이 도마뱀 종류를 입문자분들, 뭐 부모, 애가 있으신 부모님들이나 아니면은 저희 이십 대나 삼십 대도 전혀 거리낌 없이 시작하시더라고요.
네. 아. 음. 도마뱀은 수명이 한 얼마 정도 될까요?
지금 키우고 있는 도마뱀들은 새끼 때부터 성체까지 십 년은 거의 산다고 보고 있습니다.
십 년.
네.
여기 있는 친구들 뭐 기억나는 에피소드?
이제 요 친구가 어떻게 보면은 제가 도마뱀을 시작하고 작년에 처음 시작하고 한 달 만에 데리고 왔던 앤데, 어, 다리가 좀 안 좋은 상태로 있었어요.
오. 예. 아, 그러네요.
그래서 이제 발을 절단을 하게 됐는데, 네, 그래도 아직까지 잘 아물어서 잘 살고 있습니다.
네. 그 도마뱀이 원래 꼬리를 자르고도 도망가는 친구들 아닌가요?
네, 맞습니다. 그래서 꼬리를 자르는 애들도 있고 꼬리를 안 자르는 애들도 있어요.
네.
근데 이제 보통 키울 때는 안 자르게 만지니까 자르지는 않는데, 자, 이게 꼬리가 있는 도마뱀과 꼬리가 없는 도마뱀입니다.
야. 오, 꼬리 이렇게 잘렸다. 오.
한번 잘리면 다시 나지는 않아요.
그럼 정말 자기가 위급할 때 자르겠네.
정말 위급하거나 성격이 예민할 때 스트레스를 받으면 자르기는 합니다.
뱀은 몇 마리 있는 건가요?
제가 군대 다녀오면서 이제 뱀은 다 정리를 했었고 지금 딱 두 마리가 남았는데, 제가 <laughs> 작년에 도마뱀을 같이 하면서 뱀을 다시 키워볼까 싶어서 키우다가 뭐 똑같이 팔 년 전이랑 똑같이 번식을 해버렸어요.
네.
그래서 번식해서 나왔던 새끼 두 마리를 아직까지 키우고 있습니다.
어.
파충류는 하루 이틀 정도는 전혀 신경을 쓰지 않아도 아무런 문제가 되질 않아요. 그래서 하루 이틀 정도는 저도 걱정 없이 놀러 다닐 수 있고 그런 부분에서 메리트가 있더라고요.
방송에서는 그 파충류에 대해서 더 많이 알아가겠다고 하셨는데,
아, 방송 나갔을 때가 제가 스무 살, 갓 스무 살 됐을 때인데, 그렇게 되고 한 이 년 정도는 제가 뱀을 더 키웠었어요.
음,
그리고 촬영 때보다 더 많은 뱀을 키우고 있었고, 그때까지는 제가 열심히 공부하고 관리도 하고 했지만, 저도 대한민국 남자라서 군대를 갔고, 군대 가기 전에 이제 정리를 하면서 정리하고 보니까 정말 아무것도 키우지 않는 프리한 삶이 되게 편하더라고요.
음, 음.
그래서 그 삶을 제대하고 한 사 년 정도는 계속 그렇게 지냈던 것 같습니다.
만약에 저희가 한 이 년 전에 연락을 드렸으면 아무 친구도 못 본 상태에서 뵀을 수도 있었겠네요.
네. 근데 진짜 이 년 전만 해도 저는 아무것도 키우고 있지는 않았습니다.
어.
오로지 취미에 몰두하고 사람들이랑 놀면서 어울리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다시 이 파충류 쪽 친구들을 만나게 된 뭐 계기가 있을까요?
네. 아, 계기가 확실하게 있어요.
음.
어, 지금은 저희 수원 쪽에서 파충류 샵을 운영하고 있던 친구가 있는데 지금은 샵을 정리를 하고 서울 쪽에서 운영을 하고 있어요.
음.
어, 그 친구가 이제 저희 동네에 오면서 얘기를 하게 됐고, 그때 잊고 있던 도마뱀이 생각이 나서 같이 키우게 됐습니다.
오. 방송 출연하게 된 계기가 어떻게 되셨어요?
처음 출연 계기는 원래 출연 생각은 없었거든요.
네.
그러다가 제가 아시는 분이 가게를 오픈하시기도 했고, 또 지인분의 소개로 어쩌다 보니 제보가 들어가서 한번 해보는 것도 나쁘지 않겠다 싶어서 이제 출연 결심을 했었었습니다.
음. 그 방송 이후에 주변인들 반응은 좀 어땠어요?
제가 정말 일부의 사람들한테만 촬영을 하겠다고 고지를 했었고, 그 외에 이제 주변 지인들한테는 공개를 안 하고 시작을 했었거든요. 방송이 나가고 제가 계약하고 나서 또 선생님이 먼저 말씀을 해주시더라고요. 너 방송 나왔다며 라고. 그래서 의도치 않게 많은 관심을 좀 받긴 했었습니다.
아쉬웠던 것도 있었어요?
처음 촬영을 진행을 했던 거고, 어, 마치 좀 정보가 부족한 것들도 많아서 그 당시에는 생각보다 틀린 정보들도 많이 들어갔었던 것 같아요.
네.
그리고 좀 더 정갈하게 좀 꾸몄었더라면 어땠을까라는 아쉬움은 좀 있습니다.
생각나는 연출.
네. 가장 기억에 남는 연출이라고 하면은 일단 목욕탕 씬이었고요. 목욕탕 씬은 정말 의도치 않게 나오게 된 연출인데, 이제 저희가 청소를 하게 되면 물이 좀 많이 튀어요. 그래서 뭐 제가 씻다가도 할 수 있고 제 몸이 젖는 경우가 많은데, 그럴 때 뱀을 어디다 풀어놓기가 뭐하니 그냥 화장실에 같이 놓고 청소를 하고 그랬던 썰이 잘못 전해져서 뱀과 샤워를 한다 뭐 이런 말로 좀 전달이 됐었대요.
음.
네, <laughs> 그래서 제가 불편하지는 않아요. 자, 하지는 않지만 불편하지도 않아서 해달라고 하셨으니 한번 연출로 한번 진행을 해봤던 부분이고 가장 오해가 많았던 부분이기도 합니다.
도마뱀 사진을 보여드릴 테니까 무슨 도마뱀인지 맞히는 겁니다.
네. 아, <laughs> 할 수 있을지는 모르겠는데 해보겠습니다.
네. 도마뱀이 조금 더 편하세요? 아니면은 뱀이 더 편하세요?
아직까지는 그래도 뱀이 편하기는 해요.
뱀. 그럼 뱀으로 갈게요. 자, 첫 번째입니다.
어, 얘는 좀 특이하게 생겼는데 실제로 이렇게 생긴 뱀이 많지는 않거든요. 황구렁이 아니면 누룩뱀?
항구렁이 아니면 누룩뱀. 아, 석구렁이라고 합니다.
무자치. 아, 석구렁이?
네.
네.
이백.
까치 살모사?
까치 살모사. 정답. 오. <laughs> 마지막 질문.
얘도 쉬워요. 얘도 이제 꽃뱀이라고 대륙, 그냥 유혈목이라고 부르고, 네, 또 다른 종류로 대륙 유혈목이라고도 있기는 해요.
예. 아,
네.
정확합니다. 유혈목이. 대단하시네요. 대단하시네요.
와, 이거 엄청 크네.
니네들이 뭔데 나를 판단해.
와.
성격을 제대로 보여줬던 <laughs> 상황이었습니다.
와.
중국은 또 뒷산이나 이제 마당만 해도 지네나 여러 도마뱀 같은 게 살고 있어서 저는 이 사파가 제일 마음에 안 들었습니다.
왜요?
저 그래도 나름 사진 드렸는데 그 사진은 투석 빼놓고 사파를 외로운 사람으로 이렇게 만들어 놓으셨더라고요. <laughs> 와, 정말 오해 엄청 많이 샀습니다.
친구 없이
아, 네. 영상은 영상일 뿐이고 저는 또 제 다른 모습이 있기 때문에 너무 괘념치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나왔었던 영상에 댓글들을 제가 좀 읊어드릴게요.
네.
어, 정말 살 떨리는 사랑이네요. 저는 할 수 없는 그 사랑 응원합니다.
아, 뱀 너무 귀여워. 이게 제일 많았어요. 한 육십 개 정도가 달려있더라고요.
음,
뱀에 대한 편견이 없어지는 좋은 영상이다. 이분 블랙맘바 키워도 안 뒤질 것 같다.
진짜 그럴 것 같기는 합니다. <laughs> 제가 뭐 그 당시에는 뱀을 사랑했고 사랑이란 표현보다 애정이었지만 어쨌든 지금도 도마뱀들을 키우고 있고요. 어, 이제 파충류가 예전만큼 낯선 존재가 아니라 저희가 흔하게 일반 주변에서도 이렇게 쉽게 접할 수 있는 애완동물로 많이 각광을 받고 있고, 그래서 앞으로도 애완동물을 고민하고 계신다면 뭐 강아지, 고양이뿐만 아니라 파충류도 좀 생각을 해보시는 것도 저는 추천을 드리고 싶습니다. 생각보다 키우기가 쉽거든요. 그리고
그러면 미래의 나에게 영상 편지 할 수 있을까요?
이거는 한번 해볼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제가 항상 생각하는 게 있기 때문에. 어, 그럼 바로 하면 될까요?
네.
아, 그러면 나는 지금 스물여덟 살의 난데 이걸, 이 영상을 보는 미래의 너는 너가 하고 싶은 걸 다 하고 이루고 싶은 걸 다 이루고 어쨌든 현재도 행복하지만 그때도 불만 없는 그런 행복한 인생을 살고 있었으면 좋겠다.
음.
저는 항상 행복이 목표여서 그거를 가장, 네, 이상하네요. <laughs>
멋있네요.